Yeah. Yeah. Hey, 해지면 시작되는 숲속 전쟁. 무심로 밤을 넘겨보는 아침의 햇살. 총도 칼도 없이 들어온 초보부터 전설 장비 창고 인물까지 한 팀으로 출발. 직업 골라 역할 나눠. 혼자면 공포지만 팀이면 강해져. 이 숲에선 직업이고 생명선. 지금부터 전부 불러줄게 전 클래스 전설편. 나는 캠퍼, 불 피우는 생존의 시작. 모닥불 없으면 밤은 그냥 지옥의 입구야. 체력 회복, 팀원 모이는 중심. 여기 모여 한마디면 베이스가 심장. 나는 scavenger, 쓰레기 더미도 보물 창고. 상자 열고 재료 긁어 담는 숲속 창고장. 남들이 지나친 돌멩이 하나도 내 손에 오면 내일을 살리는 탄약이 돼. 나는 서포트, 앞에는 안 서도 핵심. 버프 한 번이면 전투력이 3배로 상승. 보이지 않는 MVP, 조용한 손길. 팀이 사는 이유 바로 나의 존재감 덕분. 나는 수비수, 벽 세우고 문 지키는 파수꾼. 적이 몰려와도 난 여기서 절대 안 물러. 함정 깔고 통로 막아. 여기 못 지나간다. 이 한마디가 내 직업. 나는 벌목꾼, 도끼 들고 숲을 흔들어. 나무 쓰러질 때마다 베이스가 커져. 벽도 침대도 전부 내 손에서 나와. 나 없으면 집도 없이 밤새 떨다 끝나. 나는 파머, 씨 뿌리고 내일을 심어. 오늘 굶어도 내일은 배불 거라 믿어. 전투보다 강한 건 안정적인 식량. 칼보다 무서운 건 배고픔이란 걸 난 알아. 나는 어부, 강가에서 밤은 낚아. 물결 위에 별빛 비치면 조용히 기다려. 고기 한 마리면 팀원 전원 회복. 숲속의 셰프도 결국 내 손을 거쳐. 나는 요리사, 냄비 앞이 내 전장. 재료 섞어 생존 버프를 만든다 매일 밤. 상처 입은 팀원들 모여들 때 먹고 가. 한 그릇에 다시 살아나. 나는 헌터, 덫 깔고 흔적을 읽어. 괴물 숨소리만 들어도 방향을 찍어. 멀리서 한 발 정확한 판단. 숲속의 포식자는 나란 걸 증명. 나는 암살자, 그림자보다 더 조용해. 적이 날 볼 땐 이미 쓰러져 있지 뭐. 정면 승부, 그건 하수의 선택. 내 전투는 시작도 끝도 소리 없이. 나는 불러, 주먹이고 내 무기. 총알 없어도 적을 쓰러뜨리는 괴력. 앞줄에서 맞고 또 맞아도 내가 버텼다. 그 한마디면 팀은 산다. 나는 버서커, 피가 빠질수록 더 강해져. 체력 줄면 분노 차고 공격력 폭발해. 미친 듯 달려가. 적재 한가운데 죽든 살든 같이 간다. 이게 내 방식. 나는 거물 사냥꾼, 보스만 노려. 일반 몹은 비켜. 진짜 전투는 지금부터야. 한 발의 체력 반, 팀의 해결사. 거대한 적이 쓰러질 때 내 이름이 남아. 나는 대장장이, 망치 소리가 심장박동. 부서진 무기 고치고 전설을 만들지 매번. 전투의 반은 장비에서 결정. 강한 팀의 뒤에는 항상 내가 있어. 나는 레인저, 숲이고 내 집. 지형을 읽고 멀리서 적을 지워버리지. 빠른 늘어 정확한 사격. 길을 아는 자가 결국 살아남는 법칙. 나는 beastmaster, 야수를 친구로. 늑대와 곰이 내 편이 되는 순간 천왕은 뒤집혀. 혼자 싸우는 게 아니라 군단을 이끌어. 숲이 나를 돕는 전투지휘관. 나는 조련사. 괴물도 길들이는 손. 적이 될 놈도 내 팀원이 되는 순간. 통제와 관리, 위험한 균형. 잘못 다루면 내가 먼저 죽는 직업. 나는 독술사. 칼보다 무서운 건 시간. 한번 스치면 적은 서서히 무너져 간다. 눈에 안 보이는 데미지가 진짜 공포. 싸움 끝나고 쓰러지는 놈들이 내 작품. 나는 방화왕. 불꽃이 내 언어. 횃불 하나면 숲 전체가 내 무대야. 적도 태우고 길도 밝히고 불과 파괴를 동시에 다루는 위험한 직업. 너는 붙들 죽어도 끝이 아니야. 체력이요 잠깐 쉬고 다시 일어나. 팀이 무너질 때 마지막까지 나와. 죽지 않는 병사, 그게 내 별명. 나는 강령술사. 죽음을 부하로 부려. 쓰러진 적이 다시 일어나 내 편이 돼. 전장은 무덤, 난 지휘관. 밤이 깊어질수록 내 군대는 커져만 가. 나는 도박사. 주사위에 인생을 걸어. 대박이면 신, 쪽박이면 그냥 관전 모드. 한 판에 장비 풀세트, 또 한 판에 빈손. 그래도 난 또 눌러. 나는 외계인. 숲에 떨어진 미지의 존재. 기술력 차원 달라. 공격 방식도 달라. 레이저 한방, 적은 찔러. 저게 뭐야 하는 순간 전투 끝나. 나는 불의 도적. 약탈과 화염의 혼합. 베이스 털고 불 지르고 사라져. 적에게는 악몽, 팀에게는 핵딜러. 혼돈 속에서 웃는 숲속의 범죄자. 나는 뱀파이어. 피가 곧 내 체력. 때릴수록 회복돼. 끝이 없는 전투력. 밤이 깊어질수록 더 강해져. 태양 나오기 전까지 난 숲의 왕이야. 직업 달라도 목표는 하나. 이슈 반 끝까지 살아나가. 만켜서 맞고 비에서 상이어 캐고 지구 쏘고 점오. 이게 진패의 답이야. 안정을 또하니 직업서 그래야지 시작하늘이 수격 늘 직업은 맞고 역하남 다가 근데 모자면 고쿠 지는 열심하가 거래 96 19 the flawless. 우린 즐거우로 살아나와. 우린 파도 외치며 보다 불 앞에서 역할 지켜 때까지 걷죠. 아침은 밝은 시보다.